안녕하세요. 드디어 아이맥이 도착을 했습니다. 포장을 너무 꼼꼼히 해놔가지고 포장 벗기는 데만 해도 진이 다 빠지네요. 지난번에 제가 맥북 중에 제일 가성비가 좋은 맥북 프로 13인치 논터치바를 구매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상치 못한 오류로 인해 가지고 환불을 했는데 다시 구매를 하려고 생각해 보니까 아이패드도 있는데 랩탑이 굳이 필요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이맥을 구매를 했어요. 몇몇 리뷰를 보니까 아이맥이 2017년도에 나오긴 했지만 외장 그래픽도 있고 해서 영상 편집하기에도 성능이 아직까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맥으로 일단은 구매를 했는데 이걸 언박싱을 해보니까 너무 이뻐요. 진짜 이뻐. 성능이 안 좋다고 만약에 하더라도 너무 이뻐가지고 일단 마음에 듭니다. 그럼 일단 키보드랑 마우스를 간략하게 언박싱을 하고 세팅하는 것까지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지금 언박싱 영상을 찍는 도중에 택배가 왔습니다. 8기가 램 메모리 두 개를 제가 구매를 했는데 아이맥의 초기 세팅이랑 같이 해서 램 업그레이드 하는 법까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